네, 안녕하십니까. 속속다감의 윤쌤 윤태정입니다. 간지나는 Reading Grammar 편에서 고등인문 모의고사 고1 속독법, 즉 모의고사를 40초 안에 풀 수 있게 만들어주는 속독법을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제 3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강, 2강에서는 그 주제계열이라겠죠. 목적, 주장, 제목, 요지, 요점에 대한 그 문제풀이법을 좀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대명사 문제입니다. 어쩌면 영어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대명사일 거예요. 주어나 목적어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 다음에 주어가 만약에 기준점이 잡혔다면 그런 것들이 어떻게 흐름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 바로 대명사 문제입니다. 사실 영어에서 대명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시면 나중에 이제 지문 자체가 어떤 식으로 발전이 되고 있는지를, 전개가 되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강의를 시작해 보겠는데요. 자, 문제 한번 우리 친구들 한번 읽어보실래요? 한번 쭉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물론 표시를 해놨지만 skimming 한번 해보세요. 자, 멈추시고 하시고요. 자, 다 되셨나요? 자, 넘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마음이 급하니까 제가 바로 문제풀이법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명사 문제 속도 풀이법입니다. 자, 보통 일반적으로 26번에서 사람을 묻는 겁니다. 보통 사람을 묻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가장 좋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시간과 장소가 같이 존재하는 사람끼리 묻는다. 시간과 장소가 같아야 된다 이 얘기를 지금 쓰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겠어요? 가장 중요한 건 who, 그 다음에 who에 따라서 이렇게 when이나 where로 이렇게 바뀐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where로. 그 다음에 다시 what, 자기들이 다루고 있는 what을 이렇게 발전을 시켜나갑니다. 이렇게 발전시켜 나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시간대가 같아야 되고 공간대가 같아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아니면 시간대가 묶여있고 또 다른 지점에 떨어져 있다면 이라는 전제 조건도 가질 수 있어요. 여하튼 보통 문제상에서는 시간과 장소가 일치하는 사람이 A와 B가 B라는 것만 염두에 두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벗어나면 제3의 인물이 존재할 수 있으니까 그 자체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출제자는 혼동을 유발시키는 시간과 장소가 다른 인물을 등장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또 반대로 쓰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같은 공간대에 두 사람을 묶고 다른 시간대에 묶어놓기도 하고, 또는 같은 공간대나 시간대에 묶어놓고 전혀 상관없는 제3자를 등장시키는 경우도 있으니까 요걸 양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지시대명사를 확인한다. 맞습니다. 문제를 딱 읽자마자 지시대명사가 누굴 가리키는 건지, 물건을 가리키는 건지 아니면 사람을 가리키는지 얼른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람과 물건의 관계성을 따져줄 수도 있어요. 결국에 무슨 얘기냐? 주어나 목적어는 무조건 명사인데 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주어 자리에 사람 있으면 사람, 사물 있으면 사물 이렇게 항상 표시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첫 문장의 주어 자리는 목적어 자리에 전치사를 포함해서 이거는 의미상의 주어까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for 플러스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이때는 나타난 인물을 A라고 표시를 해줘라. A 이렇게 표시를 하세요. 그 다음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면 시간과 장소의 일치성을 따져보고 나서 B라고 표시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보통 4번 앞에 보통 답이요. 사실은 학년이 높아질수록 이게 이제 답이 한 곳으로 모이는 현상을 보이는데 대명사 문제는 4번이 답이 많아요. 거의 80%가 그렇고요. 좀 어렵다 싶으면 2번이 답이 있습니다. 그 외의 것들이 조금 이제 2번이나 이제 3번이나 2번 쪽도 나타나긴 하는데 그래도 답이 거의 80% 이상이 4번이라는 거. 꼭 이거 하셔야 되는데요. 4번이라 무조건 4번이 아니라 4번이 답이 가답이 찍혔다면 그 앞뒤를 확인하셔가지고요. 보통 전문장의 목적어에 사람을 등장시키거나 아니면 그 똑같은 문장의 목적어에 사람을 등장시켜요. 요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답을 찾아내니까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자, 요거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한번 필기 한번 해보세요. 자, 문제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친구도 문제 한번 쭉 한번 읽어보세요. 문제. 자, 문제를 쭉 읽다 보니까 제가 이번 강의는 전 시간에서는 두 지문을 했더니 시간이 많이 오버가 돼가지고요. 저도 힘들고 사실 듣는 사람도 힘든 것 같아서 제가 천천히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스타일대로 보니까 여기 보니까 대상이 다른 사람을 한번 찾아봐라 이렇게 돼. 대상이 사람일까 사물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첫 번째 문장을 봤더니 여기에 피터라고 A라는 사람이 이렇게 나왔네요. 그 다음에 목적어에 생각했다 이렇게 되고 목적어에 B라는 사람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A와 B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그런 생각했습니다. 피터는 생각했습니다. 킹 에드워드는 달랐다. be동사 플러스 형용사 아시죠? 다른 상태에 썼다. 뭐로부터? 동화 속의 왕들로부터 달랐다. 이렇게 different from 정도는 예문으로는 하나 살짝 알아두실 필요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 잡았고 1번 갑니다. 1번에서 가면서 이렇게 끌어보니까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까지, 그 다음에 계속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또 여기까지. 그러면 한 문장, 두 문장, 세 문장, 네, 한 문장, 두 문장, 세 문장, 네 문장, 다섯 문장, 여섯 문장, 일곱 문장 정도로 돼 있는 재밌는 문장이네요. 자, 계속 갑니다. 그 다음에 1번에서 he에다 동그라미, 그 다음에 him에다 동그라미, 그 다음에 3번에서 him에다 동그라미, 그 다음에 4번에서 he에다 동그라미, 5에다 him에다 동그라미. 그러면 him과 him이 결국에는 주어나 목적어로 계속 바뀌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A가 어느 쪽으로 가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가봤더니 그는 생각했다. that절 생략되어 있고요. 에드워드는 다른 동화의 왕들과는 달랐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he로 갑니다. 그는 이랬어요. 그는 이렇게 돼 있죠. 그는 그러면 피터를 갈까요? 에드워드를 갈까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실제 인간이었다. 뭐예요? 한 남자인데 뭘 갖고 있어요? 심각하고 친절한 얼굴을 가진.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serious하고 kind는 형용사 형용사잖아요. 근데 보통 and를 집어넣어야 되는데요. and를 집어넣기에는 문장이 길어지니까 그냥 콤마를 써버립니다. 결국에 무슨 얘기냐면 이 콤마는 and의 콤마라고 해가지고 연결의 콤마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형용사와 형용사를 써주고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는 역할을 해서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근데 and를 쓸 필요 없이 콤마로도 대처가 가능하니까, 이렇게도 가능하니까 꼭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고요. 앞쪽에 있는 a man하고 human being하고 a man이라고 해서 콤마가 하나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뭐냐면요. 얘하고 얘하고를 동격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 a가 same의 뜻을 갖고 있죠. 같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human being, real human being, real human being이라는 것을 꾸며주는 a man이라고 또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장까지 갔죠. 근데 he는 누굴까요? 실제 인물이라고 얘기했죠. 전개상에서 보면 피터를 얘기하려면 생각했다, 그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피터 생각을 얘기하면 피터가 생각했다, 행동했다 이런 식이어야 돼요. 그런데 be동사 be동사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에드워드로 그대로 A로 넘어가는 부분이 보이죠. 그럼 결국에는 1번에서 he라는 사람은 결국에는 A와 B가 있을 때, A와 B가 있을 때 바로 B를 그대로 연결시켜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문장에서 끊어지는 이 문장에서 볼게요. 두 번째 문장 여기까지죠. 그렇게 됐을 때 피터는 A가 이렇게 나왔어요. 피터가 누굴 볼까요? 피터가 누굴 봤을까요? 당연히 B를 봤겠죠. 피터는 그를 봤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내려올 수 있어요. 뭐 했을 때? 종종 그를 봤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 그러면 여기가 나왔다면 당연히 피터가 A가 되겠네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아침마다 It's morning 이렇게 돼 있고 문장이 어디까지 갔을까요? 여기까지 갔네요. 자, 아침마다 이렇게 콤마 콤마 또 잡아볼 필요가 있네요. 콤마 한번 잡아주고 and 잡아주고 콤마 잡아주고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and에다 접속사 표시해주고 나서 from에서 한번 끊어주고요. come from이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얘가 동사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along 이렇게 하나 따로 있고 through라는 전치사 하나 있어요. 그럼 바로 해석이 가능하게 돼. 아침마다 왕은 had come, come from, had come from 왔었다. 원래 palace로부터 궁전으로부터 그의 말 위에서 under his horse, 그죠? 말을 타고 왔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riding along 홀로 타고 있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이 부분이 실제로 riding이라는 얘기가 나왔으면 이게 뭘까요? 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이게 내신이었다면 이게 분명히 등위를 물어보는 것들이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보면 얘가 동사라고 했을 때 과거 완료 형태잖아요. 그러면 come이라는 게 이렇게 보였죠. and가 뭐와 연결이 됐을까? 병치 구조로 따지면 얘가 바로 come과 ridden이 지금 병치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결국에 무슨 얘기예요? 왔고 타고 있었대요. 홀로. 뭘 통해서요? 거리를 통해서. 무슨 얘기예요? 거리를 향해서 거리를 쭉 따라 내려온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콤마 다음에 ing가 뭐라 했어요? 콤마 다음에 ing 바로 현재 분사라겠죠. 현재 분사 greeting 인사를 하고 있었대요. 그의 국민들에게, people 국민이네요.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여기서는 콤마 다음에 ing 형태가 나오면 무조건 명사가 뜬다겠죠? 이것도 어법 문제 잘 나옵니다. 좀 신경 써줄 필요 있고요. 그 다음에 sometime 한번 끊어주고 나서 when절 나왔니? 웬일이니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문장을 끊고 나니까 눈에 띄는 게 뭐 있어요? when절. 뭐뭐 했을 때, 주어가 뭐뭐 했을 때 뭐뭐 했다라고 되니까 콤마, 콤마 잡아줬습니다. 콤마, 콤마 잡아주고 나니까 이 동사 형태가 나왔어요. 그러면 당연히 3번 패턴이니까 얘가 주어가 되겠네요. 이렇게 주어. 그러면 결국에는 when절이니까 여기서 끊겨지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뭐 했을 때 뭐뭐 했다 이런 문장이 됩니다. 이게 없다고 생각을 하면 더 편하겠지만 이게 없애면 말이 안 되니까 끝까지 잘 보셔야 돼요. 자, 피터가 어렸을 때, 작은 소년이었을 때 하면 얘가 날라갔죠. 자, 그의 나이 많은 형은, 형이라는 소리죠. 형은, 형인 해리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해리 그 많은 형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B일까 이렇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얘는 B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A와 B가 이렇게 잡혀져 있잖아요. 이렇게 A와 B가 잡혀져 있고 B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 B, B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A 이런 식으로 해요. 그럼 이미 말이 전개가 됐기 때문에 생뚱맞게 B라는 사람은 중간에 내놓을 수는 없겠죠. 아니면 이게 계속해서 A, A, A 이렇게 나왔다면 사실은 이때부터 주의를 해야 됩니다. 새로운 등장인물이 나타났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이미 A와 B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 사람 B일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데려갔대요. 누굴 데려갔을까요? 자, 그의 형이 누굴 데려갈까? 왕을 데려갔을까? 누굴 데려갔을까? 이렇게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자, 여기 so that도 한번 잡아주시고, 자, 그를 데려갔습니다. 뭐뭐 뭐 하기 위해서요? Sidewalk. 옆에 있는 걷는 거, 옆에서 걷는 거니까 보도블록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stand on이 서다라는 뜻이니까 보도블록에 서 있게 하기 위해서 그를 데려갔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계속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wave to the king, 왕한테 뭐라고 했을까요? 인사를 했다는 얘기죠. 손을 흔들었다는 얘기예요. 웨이브랑 손을 흔들다는 얘기예요. 그가 왕한테 손을 흔들었으니까 얘는 누굴까요? 바로 A가 되겠죠. 이렇게요. 그러면 so that이 결론을 나타낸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얘가 이런 행동을 했더니 이게 결론이 나타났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결론을 딱 내려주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A가 될 가능성이 거의 90% 이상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다 물음표를 하나 살짝 해놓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가답이라는 거예요. A가 확실하지 않은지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헷갈려? 이거 헷갈리면 이게 답이거든요, 사실은요. 그럼 때때로 그는요. 그는 wave back 있어요. Wave back이라는 게 사람한테 손을 이렇게 흔드는 거죠. 손을 흔들어 왜 그러냐면 그쪽에서 손을 흔들면 내가 답례하듯이 인사를 하는 게 wave back이고요. 또는 사람한테 저리가 저리가 할 때도 wave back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키워드가 바로 걸려 있습니다. 여기에 two of them이라고 돼요. 그들 두 사람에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 두 사람은 뭐 누굴까요? 자, 여기 가답을 일단 찍어놓고 나서 이게 가답이라고 했죠. 여기다 가답 이렇게 찍어놓고 그들 두 사람이 누굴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 두 사람은 결국에는 A라는 사람과 바로 해리, 그의 형인 해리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손을 흔든 사람은 누굴까요? 여기서 봤을 때 B라는 사람이 그대로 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B가 되겠죠. 그리고 웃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너는 지금 되게 특별한, 영원히 특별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해리는 이렇게 한번 더 찍어줬어요. 해리는 피터에게 말했다. 한 번 더 이렇게 키워드를 자꾸 잡아주고 있죠. 왜냐하면 너는 항상 뭐 하니까요? 인사를 받았으니까 그에 의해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너라는 게 뭘까요? 해리가 피터한테 얘기했어요. 피터가 바로 you로 넘어가겠죠. 이렇게 you로 넘어가니까 얘는 당연히 A가 되고 A는 뭐 어떻게 됐어요? 누구누군가의 뭐를 받았다. 수동태 문장이잖아요. 여기서 have 플러스 B가 be PP가 have에 걸리면 현재 완료 진행형, 진행형이나 현재 완료 수동태로 바꿀 때는 어떻게 되냐면 be동사가 즉 원형 자체가 과거분사 PP로 바뀌는 거 아시죠? 요거는 잘 모르시겠으면요. 45분 영문법을 다시 보시면 이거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하튼 수동태 문장에서 주어가 누굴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him은 당연히 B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A가 B, 2가 1번이 B, 2번이 B, 그 다음에 4번이 B, 그 다음에 5번이 B가 돼요. 그러면 물음표로 걸리고 있는 얘가 누군지만 찾아내면 답이 금방 알아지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같은 공간대에 있는 사람을 물어보는 것이 당연히 모든 문장의 패턴인데 여기는 독특하게 한 공간에 있는 사람을 묶어주고 다른 공간에 있는 사람을 끌어내서 A와 B를 만들었는데 그거 하기가 어려우니까 어떻게 했냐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 공간상에 나타난 이 두 사람을 먼저 A와 B로 만들어주고 말을 시작했다. 그 흐름 자체가 B를 만들고 B로서 말을 연결을 시키고 B로 가고 B로 가고 B로 계속 내리다가 A 쪽으로 살짝 넘어가서 다시 A 쪽으로 내려주고 다시 B로 바꿔주는 이런 형태들이 있잖아요. 이런 형태의 흐름에 대해서, 대명사의 흐름에 대해서 굉장히 심도 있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좀 말이 빨랐습니다. 전 시간에 한 20 몇 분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지친 것도 있었고 그때 시간이 너무 많이 오버하다가지고 오늘은 좀 말을 좀 빨리 해서 한번 해봤고요. 우리 친구들 대명사 문제는 영어에서 지문을 이해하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되니까요. 이 문장은 저라면 이거를 대명사만 따로 표시를 해놓고 그거를 어떻게 흐름이 가는지를 많이 연습을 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동사의 흐름이라든가 또는 형용사의 흐름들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만 알아내면 주제문이든 빈칸문이든 순서 문제든 그 다음에 그 접속사 문제든 상관없이 금방금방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